안녕하세요. 디자인 강사 이미입니다. 어, 이번에는 이제 어, 컨텐츠 다 채워 놓도록 할게요. 먼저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 이제 시험 문제에서 이 각 슬라이드들이 다 겹쳐져 있으면 됩니다. 왜냐면 fade in, fade out, 자기 자리에서 사라지고 그 바로 다음 이미지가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슬라이드에 유엘, 엘아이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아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미지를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자, 해서 이미지에 에스원 해가지고 제이피지 어, alt 값을 오가닉 이라고 하나 써놓을게요. 그 다음에 얘도 클릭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A 태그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엘아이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각 슬라이드에도 텍스트가 있어야 되니까 텍스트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P 해놓고 클래스 텍스트로 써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내용이 이제 그냥 한 줄만 제가 써 놓도록 할게요. 여기에 한 줄로 써 놓을 거고 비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줄 바꿈. 자, 그 다음에 이 엘아이가 총 세 개여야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세 개. 엘아이 하나, 둘, 세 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고 이미지 이, 삼 번, 텍스트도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미리 보기를 하면은 이미지가 나오겠죠? 자, 현재 이미지가 너무 커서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좀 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에 있는 유엘, 엘아이들에게 이제 그릇을 좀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슬라이드에 유엘, 엘아이들에게 지금 width 값은 이제 부모만큼 꽉 채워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높이 값이 아까 사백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넘치는 것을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엘아이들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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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세 가지 이미지가 보여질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아이들이 다 어떻게 되어 있어야 되냐면 다 겹쳐져 있어야 돼요. 왜냐면 첫 번째 이미지가 사라지고 두 번째 이미지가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엘아이들에게 position absolute를 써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부모인 슬라이드나 아니면 유엘에게 relative를 써주시면 돼요. relativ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통 엘아이들 첫 번째 엘아이 공중에 뜨고 두 번째 엘아이 공중에 뜨고 세 번째 엘아이 에서 세 번째 엘아이가 보여지게 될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 안에 텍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텍스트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텍스트에게 저는, 어, 가운데 정렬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공중에 이 아이도 떠 있어야 되기 때문에 position absolute, 그 다음에 top 영, left 영, 그리고 width 뭐 백 퍼센트 이렇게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텍스트가 여기 있거든요. 음, 자, 그러면 여기 이 상태에서 저는 폰트 사이즈를 좀 잡아줄 거고요. 폰트 사이즈를 한 삼십 픽셀, 그 다음에 글자 색상을 흰색 잡아줄 거고, 그 다음에 text align center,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영역이 궁금하시면은 이렇게 비지를 넣어보세요. 자, 이렇게 보여지고 있을 겁니다. 자, 비지, 지금 이 텍스트 영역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absolute로 공중에 띄워놨는데 제가 top에서 한 삼십 픽셀 내려주도록 할게요. 음, 삼십 하니까 너무 작아서 백삼십 픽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저 텍스트가 잡혀 있는데 text shadow를 해서 그림자를 좀 넣어보고 싶어요. 이 픽셀, 이 픽셀, 뭐 이 픽셀, 알지비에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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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팔 하면은 이제 X 가로, 세로, 아래쪽으로, 그 다음에 퍼짐의 정도, 그 다음 그림자의 색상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자, 배경 색상 한번 지워볼게요. 배경 색상을 지워놓고 배경 색상을 지우고 보시면은 이렇게 보여질 겁니다. 뭐 또 여러분들 필요하시다면 예쁘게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font family 해서 어, 나눔 명조, 이거는 폰트가 없으면은 굴림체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좋은 뭐 예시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세 번째 엘아이가 보여지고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뭐 얼추 모양 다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완성된 wireframe을 보면은 이 슬라이드 위쪽에 요 quick 메뉴처럼 요 아이가 있습니다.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저도 이제 포토샵 작업할 때 한번 해놨는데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영역에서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슬라이드라는 div 안에 작업을 해볼게요. 그리고 div 클래스 어, quick이라고 해볼게요. quick. 이렇게 작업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저는 얘를 A 태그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A 태그. 유엘, 엘아이도 좋고요. 다 좋습니다. 조금 더 빠르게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아이콘, png, alt, 전화무늬. 그 다음에 비알을 해서 전화무늬를 써볼게요. 뭐 span 태그로 써볼까요? 전화무늬.
A, A, A. 이 번, 삼 번. 두 번째는 예약하기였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오시는 길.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quick도 슬라이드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아이를 공중에 띄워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슬라이드 안쪽에 있기 때문에 슬라이드 아래쪽에 좀 써보도록 할게요. Position, absolute. 그 다음에 이게 어쨌거나 어, 지금 제가 슬라이드에 안에 quick이 있기 때문에 슬라이드의 기준이 바로 잡힐 겁니다. 그래서 top 영, right 영, 그 다음 width 값 여러분들 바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뭐 height 값은 안 넣어도 안에 있는 컨텐츠가 채워지면서 괜찮을 것 같고요. 백그라운드를 우리 지금 작업되고 있는 아이로 넣어 놓겠습니다. 자, 어떻게 나오는지부터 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서 좀 모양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quick이라는 태그에게 text align center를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quick에 있는 A들, A들에게 display block을 줄 겁니다. 블락. 자, 그러면 얼추 영역이 이런 식으로 잡혀갈 거예요. 그 다음에 A에게 위아래 뭐 높이를 넣어도 좋고 아니면 패딩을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패딩 저는 위아래 한 이십 픽셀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글자 색상 다 흰색으로 바꿔볼게요. 그 다음 뭐 여러분들 font weight 주고 싶으면 두껍게 넣어주셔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A 안에 span이 있습니다. Span. 그래서 저는 margin top으로 이미지랑 좀 사이를 벌려주려고 해요. 이때 span도 inline 요소라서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때는 display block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얼추 모양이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어, 좀 더 모양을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top에서 한 이십 픽셀, right에서 이십 픽셀 좀 떨어졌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좀 둥글둥글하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Border radius 이십 픽셀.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라인 넣고 싶어요. 라인 한번 넣어볼게요. 음, 뭐 span에게 넣어도 되고 A에게 넣어도 되고 border bottom으로 해서 border bottom 일 픽셀 solid, solid 말고 dashed 샵 에프에프에프. 자, 그러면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 맨 아래쪽은 보여지면 안 된다 싶을 때는 A들 중에 last child 불러서 border bottom을 없애주시면 됩니다. 영 해주시면 돼요. 어때요? 괜찮나요? 그래서 뭐 빠르게 작업하실 수 있으시면은 작업하셔도 괜찮아요.
아래쪽 배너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배너. 저는 이 아이를 이제 이미지 박스, 그 다음 텍스트 박스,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화살표 넣어줄 건데 이때 요 맨 마지막 아이는 공중에 띄워버릴 겁니다. 띄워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인덱스에 가서 자, 배너의 첫 번째 p 클래스 여기에 저는 이미지 박스라고 해놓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미지를 넣어주려고 합니다. img src 그리고 이미지 폴더에 배너 점 제이피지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옆에는 텍스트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p 클래스 텍스트 박스라고 해놓을게요. 그 텍스트 박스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제가 디자인을 이렇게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요거 넣어줄 거고요. 이때 span 해서 넣어줄 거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뭐 span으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때 뭐 사실은 어, 디아이브이로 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을 겁니다. div. 왜냐면 P 안에는 디아이브이가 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그 다음 얘는 뭐 어떻게 보면 에이치 투가 좋겠죠? 에이치 투, 그 다음 이 부분은 P. 그리고 여러분들 꾸며주고 싶으면은 꾸며주고 싶은 텍스트에게 span으로 이렇게 감싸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span span, 첫 구매, 특별 할인 span. Span을 가지고 있는 애들한테는 제가 나중에 밑줄을 주려고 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이제 뭐 div 아니면 p 뭐 다 좋아요. div 아니면 a 태그, a 태그로 해볼게요. 어, 이때는 div로 해서 img src로 이미지 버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해서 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이미지가 너무 커가지고 어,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미지 사이즈랑 작업을 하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배너 부분이죠. 자, 배너에 저는 사방에 패딩을 잡아놓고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위아래는 한 십 픽셀만 띄워줄 거고요. 양옆은 한 오십 픽셀씩 좀 크게 띄워주겠습니다. 그 다음 배너 안에 이미지 박스라고 제가 해놓은 거 있죠? width 값을 음, 이백 픽, 이백오십 픽셀. 그 다음에 height 값을 백오십 픽셀 해서 이미지를 넣어줄 거고요. 혹시나 넘치는 게 있으면은 숨겨라 라고 쓸 겁니다. 자, 해서 한번 볼게요. 새로 고침. 어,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꾸미고 싶으면 꾸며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저 뭐 할 거냐면 이제 텍스트 박스 있죠? 이미지 박스랑 텍스트 박스가 나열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배너에 있는 div에게 한 번에 float left를 주도록 할게요. 자, 하면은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거 공중에 띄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띄워 볼 건데 여태 이제 요 안에 컨텐츠 이미지 박스 옆에 margin right로 텍스트 박스랑 띄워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 박스 안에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 txt 박스에서 먼저 에이치 투 글자 색상은 흰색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처럼 text shadow 요거 그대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Text shadow, 그 다음에 또 폰트 사이즈도 음, 조금 더 크게 한 삼십 픽셀 작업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또 font family로 나눔 명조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저는 에이치 투가 옆에 있고 그 밑에 margin bottom으로 P가 있겠죠. 그래서 사이를 좀 띄워주기 위해서 십 픽셀 정도 띄워줄게요. 그 다음 텍스트 박스 안에 있는 P에게 컬러를 흰색 줄 거고 폰트 사이즈를 어, 이십사 픽셀 좀 크게 줄게요. 이십사 너무 크기 때문에 이십. 그리고 이때도 음, 그러면 margin bottom 좀 더 크게. 자, 그 다음에 제가 P 안에 span을 작업해 놓은 거 있죠? 얘는 text decoration으로 underline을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얼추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텍스트 박스 안쪽에서 텍스트 박스가 있는데 텍스트를 좀 내려보도록 할게요. Padding top, 텍스트 박스에게 padding top을 줘서 좀 위치를 잡아보겠습니다. 가운데 보면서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이미지 박스 같은 경우에도 원하시는 대로 작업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놓고 그 다음에 저는 마지막 여기 마지막 div arrow라고 해놓을게요. 클래스 arrow, 얘는 공중에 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rrow position absolute. 그 다음에 absolute 할 때 이제 기준, 부모에게 기준 잡는 게 좋다라고 했어요. Position relative 자, 그리고 이때 보시면서 얘는 라이트 뭐 삼십, 오십 픽셀, top 오십 픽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위치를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이렇게 보여질 거고요. 음, 보시면서 위치 더 잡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근데 잘 모를 때는 개발자를 찍어가지고 계속해서 보시는 게 좋아요. 패딩을 저는 어, 배너에게 패딩을 넣고 시작했는데 음, 이거는 그냥 각 개별로 텍스트 이미지 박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좀 애매하겠네요. 음, 마진 top으로 좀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튼 보시면서 여러분들 위치 편하게 옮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텍스트 박스에 백그라운드를 한번 넣어서 보시면은 이 아이의 영역이 이렇게 보여질 겁니다. 어, 그래서 뭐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만약에 이만큼 얘가 꽉 찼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냥 대강 얼추 width 값 넣어주시면 돼요. width 값. 이제 넘치지 않을, 않을 만큼만 넣어주시면은 지금 이거는 화면이 줄어들면은 좁아져서 이런 거니까 너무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그래서 이것도 퍼센트 개념으로 가셔도 괜찮고 어, 그냥 이렇게 픽셀로 가셔도 지금 현재 문제는 없어요. 만약 퍼센트로 하시고 싶으면은 조금 계산을 해 주셔야겠죠? 예를 들어 어, 지금 이 이미지 박스가 이백오십입니다. 그리고 양옆에 제가 오십씩 줘놓은 상태. 그러면 여기는 삼백 픽셀이 되겠죠? 여기에 제가 또 아까 여백을 이미지 박스 오른쪽에 이십을 줬어요. 그럼 삼백이십. 그러면 전 텍스트 박스에 width 값을 줄 때, 어, 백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백이십 픽셀 하면은 뭐 얼추 뭐 이런 식으로 너비가 나옵니다. 어, 막 이렇게 반응형처럼 만들 수 있긴 한데 우리 여기 시험에서는 반응형이 그닥 중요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고 width 값 팔백 픽셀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봤고요. 자, 비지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 만들어줬고 이제 아래쪽에 탭 메뉴 부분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